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화면 공유할게요. 네, 보이시지요?
네.
네.
네. 네, 지난주에 해야 될 거를 제가 지난주 <laughs> 너무 신나게 놀아가지고 <laughs> 진짜 너무 죄송스럽고요. 아까 사장님 계셨잖아요. 그 밥만 먹으면 되지. 그분이 바로 저예요. 밥만 먹으면 되지. 무슨 영양제. <laughs> 저 정말 좋아하는 게 물에 깻잎 말아 먹는, <laughs> 밥 말아서 깻잎 먹는 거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정말 영양제라고는 1도 먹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저도. 근데 이제 저는 또 사업을 먼저 전달받았잖아요. 사업을 전달받으니까 알게 되고 배우게 되니까 이런 것들을 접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브랜드 체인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참 제품도 유통을 시켜야 되지만 괜찮은 사업자를 구하면 그들이 가장 큰 매니아, 알아서 쓰는 매니아, 강력한 매니아가 된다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드네요. 우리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책은요, 가장 이제 기초, 정말 지금 이제 갓 시작하시는, 아까 솔비 사장님이나 정도 사장님이나 뭐 은미 사장님이나 이렇게 진짜 갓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냥 정석 있죠. 원래 한번 딱 한 판 읽어야 되는 그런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거든요. 우리가 뉴스킨도 있지만 사실 우리 전체적으로 이 뉴스킨 코리아의 디비전 4개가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는 이제 여자기 때문에 그리고 밖으로 표현이 얼굴에서 많이 나잖아요. 얼굴에 보이는 게 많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뉴스킨을 가장 편하게 전달하는데 사실 매출은 파마넥스가 뉴스킨이 한 3배, 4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파마넥스가 그리고 한 번 들어가면 화장품은 양이 있어도 그 양을 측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막 중구난방으로 쓴단 말이에요. 많이 쓰기도 하고 적게 쓰기도 하고. 근데 이제 파마넥스 같은 경우에는 알수도 딱 정해져 있고 한 달 분량, 15일 분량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식으로 먹어도 제대로 그때 제때 제대로 매일 먹었는지가 측정이 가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먹으면 이게 확실하게 표시가 나는 거죠. 여기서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우리는 식품, 이렇게 건강 보조 식품이잖아요. 그게 음식이란 말이죠. 음식. 음식이기 때문에 삼시세끼를 먹고 커피를 마시듯이 이 건강식품도 삼시세끼를 먹고 꼭 먹어야 되는 그런 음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이 한번 내가 좋은 음식을 한두 번 먹는다고 해서 바로 몸이 바뀌진 않잖아요. 최소 3개월에서 6개월의 섭취는 하셔야 반응이 있으실 거예요 라고 하고, 어차피 몸이 좋은 상태로 돌리기 위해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싸게 드세요 라고 해서 정기구매를 바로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먼저 파마넥스를 이렇게 쉽게 전달하고 뉴스킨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가볍게 전달하시려면 일단은 뭐든지 그래요. 여기는 체험 사업, 우리 항상 사업 배울 때 첫 번째 뭐예요? 체험을 해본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내가 드셔보시고 그리고 매니아가 되시고, 그러면 내가 딱 먹고 공부를 하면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부모님, 그 다음에 내 자식들 생각나잖아요. 사랑하는 가족들한테도 알리고 싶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요즘에 제가 한 번 더 느끼는 건데, 이 위미 파마넥스 그 아카데미를 하면서 그 솔루션 부분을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솔루션은 뭐예요? 해결을 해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번에 이거 비타민제 같은 경우에 사실 측정이 조금 불가능하죠. 약간 느낌상 아니면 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양자기를 측정해 봤을 때 이게 흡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조금 필요한데, 솔루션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눈이다 아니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생리통에 대해서 했을 때 에스테라를 먹었어. 그러면은 한 네, 진짜 바르게 반응이 오거든요. 바르게 먹었을 때. 그래서 솔루션, 만약에 내가 좀 건강 체질이다 하면 그 솔루션 부분에 내가 키워드를 하나 잡아서 그것들을 먼저 해보시면은 빠르게 조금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건강 섭취하는, 요즘에는 건강 보조식품을 많이 먹죠. 주변에 이제 브랜드 체인지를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는 거예요. 친구 집에 놀러 가든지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스캔을 한번 해보죠. 우리 뉴스킨도 화장실 먼저 가고 화장대 딱 보고 스캔 한번 딱 하면 얘들은 지금 아직 할 게 많네, 바꿀 게 많네, 딱 느낌 오죠. 그것처럼 이제 약통들도 왜 이제 식탁 옆에 보면 약통 많잖아요. 보는 거예요. <laughs> 보고 이제 어디 거 먹는지 딱 스캔하고 그래서 이제 브랜드 체인지를 뭐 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뉴스킨에 전달한 회원들도 다 사람이잖아요. 파마넥스 제품들 이제 식품을 드실 거니까 또 이제 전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식품이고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굉장히 신중히 생각하고, 그리고 여기에 더 신뢰감이 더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갈 때마다 이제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파마넥스 이게 왜 필요한지를 자꾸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우리 왜 신뢰 둘 수 있는 파마넥스 동영상이나 실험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 동영상으로 조금 보여주시던지, 아니면 아예 이제 파마넥스 이제 그거 전달하러 갈 때 우리 뉴스킨 그거 데모하는 것처럼 파마넥스도 좀 체크를 해주셔가지고, 우리 예전에 우리 지금 요즘엔 잘 안 하지만 아카데미 때 정말 많이 했죠. 라면하고 이런 항산화 실험들, 그런 것들도 보여주시면 신뢰감을 훨씬 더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파마넥스 상담할 때 준비물이 있어요. 일단은 건강진단표 있죠. 요즘에 묶음으로 팔죠. 조금 초기 사업자 사장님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그 사람이 했던 말들을 다 기억을 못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좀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체크가 딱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거 이거 생각해서 이것들을 밀어넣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오는데 이제 초기 사장님들은 얘기했던 게 다 섞이고 이러다 보니까 잘 기억이 안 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름 적고 건강 진단표를 적어와서 한 번 더 해보고 이제 그 체크를 하고 다음에 양자를 잡을 때 어떤 부분에 더 내가 강력하게 힘을 줄지를 미리 준비하고, 그 다음에 실험 도구는 아까 우리 제일 많이 하는 게 화이버넷이랑 항산화 실험 하시는 거 아시죠? 이거는 유튜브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사장님들이 직접 해보기가 쉬워요. 화이버넷 같은 경우는 아시죠? 이제 우리 대장에 장에 있는 노폐물 지방들을 그 화이버넷이 딱 그물처럼 기다렸다가 식사 전에 20분에 드셔야 되는 거, 20분 전에 드셔야 되는 거 알죠? 먹으면 그물처럼 막을 빡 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일회용 커피에 그 프림의 지방 덩어리들이 오면 그것들을 딱 싸잡죠. 싸잡아서 이제 변으로 보내는 그런 지방 흡착하는 실험들 보여주시고, 비타민도 우리 뭐 항산화되는 거 엄청 많잖아요. 포비돈에다가 내 몸에 이렇게 산화가 내 몸에다가 이제 그 항산화가 뭐예요? 몸이 녹슨 거를 다시 돌려주잖아요. 환원시켜주는 그런 이제 기능을 하기 때문에 뭐 환원되는 건 진짜 많죠. 뭐 스플래시라든지 이제 여름 되고 애기들도 좀 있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같이 이렇게 화학 성분들, 뭐 냄새, 향, 뭐 이런 것들 들으면 몸에 가장 반응을 일으키는 게 이 향과 이 냄새, 그다음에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위험해요. 그래서 치약도 왜 향 들어가고 애기들 그게 훨씬 더 위험하잖아요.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황산화 이런 것들을 좀 실험을 해주면 이제 그런 것도 가려. 아이스크림도 우리 스플래시로 만들어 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게끔. 근데 애들 엄청 좋아하잖아요. 맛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동영상, 이제 뉴스킨 파마넥스를 이제 취재한 그 한의학의 신기원 여기 그 유튜브 다 나와요. 그리고 이제 워낙 우리를 도와주는 몸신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 보시면 조금 체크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하고 우리 아카데미 하잖아요. 아카데미 할 때 상규 사장님이 항상 이렇게 챕터로 나눠 해주시잖아요. 그런 부분 좀 챕터를 해가지고 그것들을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염증, 뭐 항산화, 해독에 모든 사람들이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양자기 정도 준비를 하셔가지고 상담 시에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건강보조식품을 왜 먹어야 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사장님들? 그거 요즘에는 워낙 좀 잘들 아셔가지고 일단은 토양이 안 좋죠, 우리가. 토양이 안 좋기 때문에 이제 산화가 많이 되고 이제 그 토양이 안 좋다 보니까 원래 우리가 옛날에는 이렇게 농사를 짓고 한번 딱 그 추수를 딱 하면 이 토양들이 영양분을 줄 시간들을 충분히 줬대요. 그죠? 충분히 줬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빠르게 키우고 빨리 그 자리에 다시 또 놓고, 그러니까 약으로 키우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진짜 중요한 깊숙한 어떤 그런 영양 성분들이 다 담아내지 못하고 그거를 먹는 우리는 영양이 또 그만큼 이제 들어가지를 못하고, 보통 우리 요즘에 하잖아요. 시금치 예전에 한 단계 20단을 먹어야 그 영양분이 생긴다고. 그리고 또 인스턴트 제품 같은 거 환경이 오염이 너무 많이 되고 하니까 이 음식에 먹는 것들이 영양분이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과도한 우리 스트레스, 그다음에 뭐 또 음주라든지 흡연이라든지 이런 거, 그다음에 약물도 되게 많이 있죠. 우리 좀 안 좋으면 무조건 이제 약을 먹고, 그죠? 약 같은 경우에도 계속 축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몸의 흡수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약도 예전에는 아프면 조금 아프면 약 먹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약이 가장 나를 어떻게 보면 고치는데 역으로 보면은 가장 나를 나쁘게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런 건강보조식품을 먹어야 되는 이유들을 그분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파마넥스, 왜 그러면 파마넥스를 먹어야 되는데 라고 하면 일단은 천연 성분에서 이제 추출하죠. 저희는 일단은 자연에 있는 허브, 그러니까 이제 그 식물에서 추출해서 이것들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내는 제품인 거죠. 그리고 이제 천연 약초, 한방 성분들을 6S 공정 많이 들어보셨죠. 일단은 자연 추출물을 그 6S 공정으로 생산을 해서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어야만 이게 제품으로 출시가 되는 그런 엄청난, 보통 보통 제약회사도 6S까지 안 가고 2, 3 과정만 거치면 충분히 내고, 저희도 2개, 3개만 거치면 낼 수 있거든요. 근데 6개나 더 거쳐서 확실하게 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그건 뭐였지? 홍삼이었나? 그거는 정말 250가지 정도를 추출을 다 해가, 이렇게 검사를 다 해가지고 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비용들도 만만치 않을 텐데 그런 것들을 더 많이 한다는 거는 어떻게든 사람들이 먹었을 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를 좋게 만들게끔 하는 이 회사의 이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6S 공정은 꼭 공부해 보세요. 강의도 많고 찾아보시면 진짜 많거든요. 일단 원료 선정, 그 다음에 이것들을 어디서 수급하는가, 그 다음에 구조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필요한 성분만 넣고 아무리 좋은 거라도 그 안에 독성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어떻게 빼고 중요한 성분만 빼내는가. 그 다음에 뭐 서울 다르고 여기 다르고 이게 아니라 어떻게 그것들을 표준화시키는가. 그 다음에 얼마나 안정한가. 이 안정할 때 먹었을 때 얼마나 효과 있는가. 그것을 사람들에게 임상을 해서 그것들을 이제 제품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천연, 아무리 이제 뛰어나도 천연 한방 성분이라 하더라도 제조 과정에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제조 과정에서 어떤 그런 처리 과정에서 좀 이제 위생상 더러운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의도치 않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뭐 농축시킨다든지 정제, 분말하는 과정에서 진짜 완벽한 관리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생각해서 해낸다는 거죠. 그리고 건강보조식품은 일단은 우리 약 처방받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해야 돼요. 왜냐하면 매일 먹잖아요. 매일 먹기 때문에. 그리고 의사 처방전도 없어. 그냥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일반적인 이제 마케터들이 그냥 전달하는데 이것들이 진짜 안정하지 못하고 이런 효과들이 없으면은 어떻게 보면 진짜 어떻게 보면 사람을 잘못 이렇게 하잖아요. 잘못 약을 만들어 버리면, 식품을 만들어 버리면 그 사람한테 굉장히 치명적으로 어떻게 목숨까지 어떻게 될 수도 있는 문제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건강식품은 까다롭게 만들고 신중하게 만들고 완벽하게 만들어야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이 마케터들이 이렇게 활동 이제 이렇게 그 뭐지 쉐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일단 요즘에는 활성산소 많이 아시죠? 이 항산화가 예전에 우리는 뉴스킨에서는 진짜 오래전부터 항산화 개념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한 몇 년 뒤에 이 항산화가 TV에 되게 굉장히 많이 뭐 아로나민 골드 뭐 이런 거 아시죠? <laughs> 그런 것 때문에 항산화 많이 이제 나왔었잖아요. 그죠? 이게 항산화란 활성산소는 일단 호흡하는 숨을 쉬는 때 숨을 쉬어서 들이마실 때 거기서부터는 무조건 이제 활성산소가 나오거든요. 이 활성산소는 몸에서 좋은 기능을 하는 것도 많아요. 많은데 이게 많아지잖아요. 그럼 내 몸을 다시 공격해요. 그러면서 몸을 산화가 시키고 몸이 녹슨다고 하죠. 녹슬게 되면 우리 사과도 갈변하잖아요. 철도 산소와 만나면 녹슬죠. 그것처럼 몸도 녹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 몸을 공격하는 것들을 제거해주는 그 건강지킴이가 항산화제예요. 그래서 이제 몸을 자꾸 호흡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호흡도 중요하고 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또 과식하는 거, 뭐 보통 음식보다 많이 먹게, 우리 지금 현대인들은 많이 자주 안 먹고 급하게 빠르게 먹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다음에 정크푸드들, 그다음에 뭐 음주, 담배, 뭐 이거는 무조건 기본인 거고, 이런 활성산소들을 많이 나올 때마다 놔두면은 이제 몸이 계속 늙는 거예요. 오는 기능들이 늙고 몸이 늙는 거란 말이죠. 그것들을 다시 환원시켜주는 역할이 이제 항산화제. 그래서 활성산소에 대해서 개념을 해주시고 또 항산화의 개념도 이해시켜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해독, 요즘에 보면 인스타, SNS 이런 데 보면 진짜 뭐 해독, 뭐 장해독, 간해독 진짜 많죠. 이런 해독은 이제 일단은 아프진 않아. 병명은 없는데 일단 엄청 피곤해요. 피곤하고 일상생활에서 왜 에너지 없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잠을 잤는데도 잔 것 같지 않고 뭐 엄청 피곤한 그런 거 있죠. 에너지도 별로 없고. 그 일상적으로 좀 약간 생활할 때 불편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너무 많은 과도한 칼로리를 먹는다든가 육식 위주의 식사를 하신다든가 또 심한 스트레스, 그다음에 식습관 이런 거 있죠. 이게 꼽아보면 사장님들 진짜 딱 정해져 있어요. 피해야 될 것들이. 모든 것들이 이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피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우리가 피할 수가 없다는 거지. 너무 <laughs> 좋아도 하고 입에도 달고 이러다 보니까 먹으면서도 먹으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계속 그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영원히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이런 한 번씩의 해독 과정이라든지 그다음에 활성산소를 또 없애주면서 먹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게 반드시 좀 필요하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해독 기관, 장, 간 이런 거 이제 해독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이 역할이 저하가 되는 거예요. 해독 이제 그 염증들이 생기고 이러면 그러면은 그런 기능들, 기관들이 기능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떨어져요. 그러면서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들을 오래 놔두면 뭐가 되죠? 뭐 암이라든지 진짜 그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병까지 간다는 거죠. 여기에 대한 이론적인 것들은 사장님들이 조금만 찾아보면 좀 쉽게 설명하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런 것들을 이해시켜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파마넥스를 상담할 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체험이 중요하고 내가 체험이 안 되면 주변의 체험들을 조금 모아놓든지 좀 적어놓든지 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그 사람에 맞게끔 조금 체험담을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이렇게는 안 하시잖아요. 바로 막 제품 이야기 막 이렇게 너무 바로 들이대시지 않으시죠. 일단 아까 앞쪽에 말하는 것처럼 건강 상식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나도 그렇다, 니도 그렇지 서로 막 이런 공감대가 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식생활, 그다음 백색 밀가루나 뭐 우리 알죠, 정제된 너무 깨끗하게 정제된 그런 하얀 음식들, 그다음 우리 지금 먹고 있는 먹거리들, 그다음에 책자, 그런 거, 뭐 책 많이 나오죠. 뭐 죽은 의사는 뭐 거짓말 하지 않는다나 뭐 이런 책들 한번 공유를 하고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기를 할 때 너무 내가 또 오늘 또 많이 배웠어. 그래서 나가가지고 계속 내만 이야기하는 거야. 그럼 절대 안 되는 거죠. 정말 잘 듣는 게 있잖아요, 사장님이. 정말 전략적인 거예요. 잘 들어야 내가 이 사람을 어디로 몰고 갈지, 좀 몰고 간다면 좀 이상한데 어디로 제가 이끌지를 굉장히 잘 파악할 수 있는 게 잘 듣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잘 들어서 필요한 것들은 메모를 해놓고 이 사람이 분명히 필요한 것들을 내가 충족시켜 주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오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건강진단표 쓰고 양자기도 활용하셔가지고 이제 무조건 야 건강식 무조건 먹어야 돼. 물론 맞죠. 맞는데 너무 아까 했죠. 제품 얘기 바로 들이대지 말라고. 그러니까 이제 니는 지금 물을 좀 더 먹어야 돼. 잠을 좀 더 자야 돼. 잠 몇 시간 자. 이렇게 깊이 못 자면 안 돼. 라고 이제 먼저 그런 것들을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운동이 진짜 중요하죠. 에너지를 올리는 데 중요하잖아요. 운동도 베이스가 되고 그 다음에 보조식품들이 이런 이런 부족한 분들을 채워줄 수 있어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명현인지는 분명히 시켜주셔야 됩니다. 3에서 6개월 정도 먹으면 이제 명현 반응이 나죠. 원래 이제 죽어있던 것들이 약간의 어떤 영양 성분이 들어가면서 이거 막 살거나 막 이렇게 어떤 반응이 온다는 거죠. 명현이 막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일단 몸이 흡수가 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아까 계속 말했지만 파마넥스는 무조건 정기구매 얘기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우리 센터에 가면 그 스캐너 있잖아요. 비타민, 항산화를 수치를 잴 수 있는 그거 스캐너, 그 다음에 뭐 인바디 뭐 이런 것들을 티업하셔가지고 센터에 초대하시는 것도 굉장히 파마넥스에 신뢰를 주는데 한몫을 할 겁니다. 그 여기 책에 보시면요, 라인별로 우리 디톡스 해독 라인이거든요. 요즘에는 뭐 거의 TR이지만 중간중간에 보면 아토피나 비염, 천식, 탈모, 여드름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한번 사진을 좀 찍으셔가지고 갑자기 왜 잘 모르잖아요. 초기 사업자 사장님들은. 그럴 때 이제 요렇게 한번 이게 요거는 사진에 좀 저장해 놓으셨다가 조금 이분이 아토피다, 비염이다 이렇잖아요. 그러면 찾아보고 이러이러한 것들이 조금 추천해 드리고 조금 이제 먼저 해드리고 난 다음에 조금 이제 공부한 다음에 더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으실 거예요. 좀 모를 때는 뭐 초기라고 하고 잘 모른다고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파마넥스 현상의 명현인데 다들 느껴보셔서 아실 거예요. 일단은 늘어짐, 나른하고 졸리고 권태감 이런 것들이 들죠. 보통 한 30, 40%의 사람들한테 다 나타나는 거고, 원래 좀 병든 그 장 상태에 있는 장기들이 본래의 기능을 하려 그러면은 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런 현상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과민 반응. 왜 저도 장이 안 좋은지 몰랐는데 TR만 하면 그렇게 변비가 걸려요. 그래서 제가 장이 안 좋구나를 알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원래 있잖아요. 막 이렇게 만성화된 상태에서는 약간 뭐 나는 괜찮아. 이 만성이 됐으니까 이게 나쁜지 안 좋은지 모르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약간 그런 면역 체계를 건드려주는 어떤 강력한 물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시적으로 막 이게 반응들이 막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리고 배설. 우리 그 해독할 때 보면은 이물질이 밖으로 나와야 돼요. 맞죠? 해독을 하기 때문에 안에 있던 뭐 눈곱이 낀다. 이제 구멍으로는 다 나오는 거지. 눈곱이 나온다거나 뭐 이렇게 뭐지 뭐 화장실을 자주 간다거나 그다음에 뭐 뾰루지가 난다거나 어떤 식으로도 이제 피부에 난다거나 좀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신체 해독 작용에서 노폐를 그러니까 이제 배설을 하는 과정인 거죠. 그다음에 이렇게 회복 현상들은 혈액순환이 나빴던 곳에서 이제 개선이 되던 과정인데 그 응고된 그런 혈액들이 오염되어 가지고 일시적으로 체내에서 막 순환을 할 때 나타나는 반응들이 좀 있어요. 좀 발열을 한다든가 배가 약간 아프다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 책자에 보면 많잖아요. 그래서 미리 하나라도 들어갈 때 딱 찍어가지고 미리 보여주셔야 돼요. 이런 반응이 일어나실 수 있어요. 조금 심하시면 연락 주세요 라고 미리 한두 개 들어가더라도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는 저 소비자 관리하는 팁들 준비할 테니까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9시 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김정희 사장님. 오늘도 쏙쏙